마지막 나팔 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함께 경건의 시간에 축복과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다니엘 사 장 이십구 절로 삼십삼 절. 열두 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서 거닐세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나느니라. 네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바로 그때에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사람을 높이시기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진실로 우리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은 절대주권의 주재권을 가지사 이 세상과 사람들과 만유를 통치하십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시면 바로 당장 이루어지고 집행되어지며 실현되어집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이 결정하시고 행하시는 사건을 보면서 주님의 통치에 경배를 드리며 찬양합니다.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이 두 번의 꿈과 해석 그리고 스무 번의 기적을 보고 나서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조금씩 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하나님을 온전히는 알지 못하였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왕권과 최고 권력의 지위가 자신이 스스로 취한 줄로 착각하고 오판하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자신이 잘나서 그렇게 된 줄로 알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 자신의 눈에 뵈는 게 없지요. 아직도 안하무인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 왕궁 지붕에서 한가하게 거닐고 있는데 자신이 다스리고 있는 나라의 영광과 번영을 생각할 때에 마음에 기쁘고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한마디 합니다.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자신이 일으켜 놓은 넓은 영토와 정치, 군사, 경제적인 업적을 보고 세계에서 번영된 국가로서의 위엄에 도취되어 자기 만족에 흠뻑 젖어서 교만하게 자랑을 하였습니다. 말인즉슨 이 모든 바벨론 제국의 영화가 자신의 능력과 지혜로 이루어 놓은 것이다 라는 뜻이었었지요. 하늘 보좌에 앉아 계셔 이를 지켜보시고 그 왕의 말을 듣고 계신 하나님은 그의 교만한 말에 대해 심판을 즉각 행하사 그 주재권을 가지시고 결정을 하십니다. 그의 왕권을 빼앗아 다른 사람에게 칠 년간 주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결정을 선포하셨습니다. 삼십일 절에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내게서 떠나느니라. 역시 우리 하나님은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신 전능자이십니다. 주님의 입에서 말씀을 하시자마자 그 일이 바로 이루어졌습니다. 삼십삼 절에 바로 그때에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의 결정대로 지위를 칠 년간 다른 사람에게 빼앗기게 되고 들에서 짐승처럼 살게 되었습니다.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삶이 아니네요. 거의 짐승의 삶이지요. 최고 권력의 왕의 지위에서 권력을 빼앗기고 들짐승 같은 삶으로 떨어졌습니다. 역시 교만하면 안 됩니다. 잠언 십팔 장 십이 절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잠언 십팔 장 십이 절에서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네요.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말을 뱉자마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신의 가지고 있는 모든 왕권을 빼앗기고 칠 년 동안 가장 낮은 곳에서 짐승 같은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역시 하나님 앞에서는 교만의 죄악을 멀리해야 합니다. 그의 교만한 말로 인하여 바로 폐위를 당하였습니다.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 맞습니다. 우리는 타산지석으로 배워야 합니다. 또한 배울 수 있는 교훈은 하나님은 원하시면 사람을 높이시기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시는 만유의 주재이시라는 것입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에서 주 하나님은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어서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다고 증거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손에는 절대주권의 주재권을 가지시고 사람을 높이시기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시고 사람을 강하게도 하시고 약하게도 하시는 권세를 가지고 결정을 하십니다. 주님이 결정하시는 대로 바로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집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교만한 말로 인하여 하나님은 즉각 심판하시고 그 교만으로 말미암아 멸망하고 패망하며 그 권세를 다른 사람에게 빼앗기도록 결정하시고 또한 그렇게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시면 그 어느 누구도 그 결정을 돌이키게 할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가장 지극히 높으신 만유의 주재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신이 위치한 지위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지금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위와 권세는 하나님이 정하여 주신 것입니다. 만약 높은 지위에 있다면 가지고 있는 권력을 가지고 겸손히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섬기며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구원을 받도록 도와야 합니다. 만약 낮은 지위에 있다면 있는 위치에서 가지고 있는 은사로 최선을 다하여 동일하게 섬겨야 합니다. 우리의 지위가 높든지 낮든지 권세가 크든지 작든지 모두 하늘에 계신 만유의 주재 되신 주 하나님이 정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자신이 위치한 지위가 하나님이 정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낮은 위치에 처할 수 있도록 가장 낮추셨습니다. 이름도 없고 빚도 없고 지위도 없고 권세도 없이 그저 단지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제자로서 겸손히 무릎 꿇고 주님을 경배합니다. 다만 아버지께서 제게 하라고 주신 설교권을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주님의 마지막 나팔소리 울리기 전까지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시는 말씀만 온전히 전하기 원합니다. 오, 전지전능하신 만군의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사람을 높이시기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시는 만유의 주대 되신 주를 영원 영원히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